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. 아, 이거 손흥민 선수가 지난 20일 새벽에 있었던 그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, 아이고 정말 선발로 제외되고 후반에 교체 들어가서 골을 넣었어요. 사실 뭐 손흥민 선수는 월드 클래스입니다. 뭐 정말 뭐 언론이 뭐 노세느니 뭐 이제는 뭐 주전에서 빼야 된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지난해 <laughs> 9월에 결국은 후반에 들어가가지고 세 골 몰아치지 않았습니까? 이번에도 사실 후반에 들어가서 그 팀이 그 토트넘 2대 0으로 이기는데 승을 세우고 지금 4위입니다. 현재 20일 현재로 4위입니다만은, 야, 그런데 이 토트넘의 매각설이 있어요. 어휴, 그런데 지금 그 돈 많은 그 미국 사람이 그 사겠다 이러는데 토트넘의 구단주가 7조 원을 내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아유, 네, 뭐 요즘 뭔 말이죠. 뭐 하도 프리미어 리그라든가 세계적인 팀들은 뭐 산다 판다 뭐 돈 얘기 나와서요. 뭐 그게 과연 실현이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여하튼 뭐 7조 원은 내면은 토트넘을 팔겠다, 뭐 이렇게 구단주가 얘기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의진 전 스포츠조선 편집국장 전화 연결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아, 김의진 국장 수고 많습니다.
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아, 이거 뭐 손흥민 선수가 웨스트햄과의 경기에 후반 들어서 골도 넣고 뭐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만은, 근데 토트넘이 뭐 매각설이 있고 그러네요.
네. 토트넘 구단의 매각설은 뭐 심심찮게 가끔씩 나오는 이야기인데, 새로운 뉴스는 아닙니다만은, 잘 아시겠습니다만, 토트넘 구단은 그 에닉스라는 그 영국의 투자회사의 그 조 루이스 씨가 이제 구단주인데,
<laughs> 그런데 예. 예, 루이스 씨, 예.
1937년생으로 우리 나이로 86세예요.
네.
이 런던을 연고로 하고 있는 이 토트넘의 팬들 입장에서는 이 조 루이스 구단주가 축구도 사실 잘 모르고 축구단에 대한 투자에 굉장히 인색한 짠돌이로 소문이 나 있어요.
네. 네네. 아, 그래요.
그래서 뭐 심지어는 구단주 이 조 루이스 씨가 그 간판 스타인 그 케인이 누구냐 도대체 케인 선수가 누군지도 잘 모르는 그런 분이 있어서 이 토트넘 구단의 팬들은 늘 불만이었어요.
<laughs> 그 정도. <laughs> 예. 네. 네네, 예.
좀 구단주가 축구도 좀 잘 알고 적극적으로 좀 투자를 해서 좀 뭔가 좀 그 리그에서 우승을 하는 그런 명문 구단으로 탄생시켜줬으면 좋겠는데, 이 뭐라 그럴까, 우리말로 하면 좀 뜨뜻미지근하게 구단을 운영한다 그럴까요?
예. 네, 네. 네, 네.
그런 부분에서 팬들의 성화가 굉장히 보통이 아니었죠.
네.
그렇다고 해서 또 이 뭐 토트넘이 이 선수를 팔아가지고 돈을 버는 그런 또 셀링 클럽도 아니고 투자도 안 하고 그래서 영국의 팬들이 조금 불만을 가지고 있는데, 이 반면에 이제 런던 라이벌 첼시 같은 경우는 연간 한 25억 파운드 정도를 선수 영입에 쓰고 있거든요.
예, 예. 네. 네, 네.
토트넘 같은 구단은 뭐 지난 4년 동안 이제 5억 파운드밖에 투자를 하지 않아서 팬들의 이제 불만이 상당히 많은데, 또 매각설이 나돌고 있는데, 자그마치 매각 금액이 30억 파운드, 우리 돈으로 한 4조 8,800억 원 정도 돼요.
야, 짠돌이군요, 짠돌이. <laughs> 네.
뭐 어마어마한 그 구단의 가치죠.
음, 음.
이 유럽의 빅 그 축구 클럽 중에서 토트넘이 랭킹 한 10위 정도의 자산 가치를 이제 자랑하고 있는데, 10위 구단이 이 4조 8,800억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고 본다면은 뭐 엄청난 자산을 가지고 있는 구단이죠.
네. 예. 네. 예, 그렇죠.
참고로 우리 K리그에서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전북 현대나 울산 현대 같은 경우에 300억이 채 안 되거든요, 구단 가치가.
전부 현대. 예, 예. 그렇죠. 그것밖에 안 되죠. 어.
그렇다고 본다면은 뭐 엄청난 이 구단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, 과연 이 토트넘과 같은 이 정말 명문 구단을 누가 살 수 있겠느냐.
예. 네.
보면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이 이제 싱가포르 부호인 포레스트 리라는 사람이 있고, 또 이란계 미국인 스포츠 투자 회사에서 이제 그 스포츠 캐피탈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나자피라는 이 사람이 있는데, 이 양반은 그 미국의 NBA의 그 피닉스 선스의 소유주예요.
네. 예, 예. 나자피. 예, 예, 예. 맞아요. 거기에 지분도 가지고 있죠.
또 하나
부회장이죠.
이 구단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사람은 파리 생제르맹을 소유한 나세르 알카이다라는 사람인데, 이 카타르의 스포츠 투자 회사거든요.
네, 네, 네. 네, 네.
이 요즘 보면 이제 뭐 카타르, 사우디, UAE에서 정말 세계 축구계에서 엄청난 그 뭐라 그럴까 돈 자랑을 하면서 이제 축구계 부호로 나타나고 있는데, 과연 토트넘이 매각을 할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쨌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구단들이 매각설이 나오고 나면은 매각이 됐던 게 또 사실이거든요.
하, 그거 투자 많이 하죠. 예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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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이 매각 가격도 당초 구단주가 받을 수 있는 만큼은 다 받았어요.
네, 네.
그렇다고 본다면 이 토트넘 구단의 매각은 시간 문제 아니냐 하는 것이 그 영국 언론들의 대체적인 시각이기 때문에 뭐 서두를 필요는 없겠습니다만, 조 루이스 구단주 입장에서는 시간을 끌면 내가 받을 수 있는 그 금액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느긋한 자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야, 근데 사실은 우리가 텔레비전 중계 토트넘의 경기 있을 때마다 보면 그 레비 회장은 그 카메라 많이 잡혀져 스탠드에 앉아 있는 걸 봤는데 루이스라는 그 구단주는 저도 본 적이 없는데요.
그렇죠. 뭐 영국 언론, 축구 팬들뿐만 아니라 영국 언론들도 상당히 이 조 루이스 구단주에 대해서는 불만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
이야, 네. 근데 그 나자피라는 그 이란계 미국 사람인 그 나자피라는 사람은 이 토트넘을 갖다가 인수해서, 그러니까 지난 2019년에 그 홋스퍼 스타디움 1조 5천억 들인 그 홈 경기장을 멋지게 더 그 시설을 갖추겠다, 뭐 이런 얘기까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
네네. 그렇죠.
그럼 구체적으로 이 나자피라는 사람은 그 토트넘을 그 매입할, 구입할 그 살 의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, 보니까.
의향은 상당히 있어 보이고 의욕도 있고 그런데 아마 이 나자피 개인의 재력만으로는 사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아서 지금 아마 그 돈을 모으는 컨소시엄을 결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예, 예. 아, 그렇죠. 컨소시엄으로.
어쨌건 뭐 이란계 미국인인데 그 구단을 매수하려고 하는 그 나자피와 나세르 모두 그 중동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중동의 그 유럽 명문 축구 구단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이 상당히 또 관심사가 되고 있고, 그래서 어쨌거나 아마 뭐 이 토트넘의 매각은 그렇게 먼 시간이 아니고 가까운 미래에 결정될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, 아마 우리 손흥민 선수의 입장에서 본다면 구단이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구단주에게 넘어간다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입지가 넓어지지 않겠냐 하는 그런 긍정적인 반응들도 현지 언론들은 나타내고 있어요.
네. 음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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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토트넘이 지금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를 꺾어서 1점 차로 4위긴 합니다만, 케인 선수가 내년 계약이 끝나고 그다음에 손흥민 선수가 내년 2년 후에 계약이 끝나게 되는데, 지금 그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하다 보니까 케인 선수도 떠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.
그렇죠. 그렇죠.
이렇게 된다면은 그 토트넘의 이제 구단주 루이스 씨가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은 뭐 선수들은 하나둘 그 유명 그 구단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요.
그렇죠. 빠져나갈 수 있죠. 손흥민 선수도 뭐 그런 측면에서 장래를 잘 결정해야 되는데 아마도 이 세 그 사람이 구단, 그 토트넘에 대해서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만약 적극적인 의사를 보인다면 조 루이스 구단주에게 일정한 기간 동안 선수 유출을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그런 프로포즈를 할 수도 있겠죠.
예, 예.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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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야 이제 구단 가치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워낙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그 축구단은 스포츠 마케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이런 그 어떤 마케팅 조건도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그 매수 의사가 있는 이 세 사람의 태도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참. 아, 그러면 예. 예. 네. 네, 아, 김의진 국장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네, 들어가세요. 네네. 아, 지금 뭐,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뭐, 그렇게 <laughs> 뭐, 처음 듣는 얘기일 수도 있고, 야, 그러나 이제 손흥민 선수가 뛰는 토트넘의 얘기니까요. 이 토트넘이 1882년에 그 창단이 됐어요. 1882년. 대단한 거죠. 어휴, 그러면 그 근대 올림픽 1896년에 <laughs> 시작됐으니까 그 전에 토트넘이 창단이 되고, 정규리그 우승한 것이 1961년이에요. 리그컵 우승이 2008년이니까 그러니까 우승을 차지 못한 거죠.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2015년에 토트넘에 가는데 한 번도 뭐 프리미어 리그에서 우승 차지 못하고 FA컵에서 우승 차지하지 못하고 리그컵에서 무관왕, 그다음에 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무관왕, 그 케인 선수예요. 케인 선수는 여러분 다 아다시피 잉글랜드의 아주 골게터 아니겠습니까? 그 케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보다는 한 살이 아래예요. 지금 30살인데 손흥민 선수보다 2년 먼저, 그러니까 2013년에 토트넘으로 와가지고 지금 뭐 잉글랜드에서는 최고의 선수지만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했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케인 선수 다른 팀으로, 그러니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거둘 수 있는 명문 구단으로 가려고 한단 말이죠. 이런 점에서 그 구단주 루이스 씨가 그 토트넘의 그 훌륭한 좋은 선수를 스카우트하지 않으면 선수들은 빠져나갈 가능성이 많지 않겠는가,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<laughs> 오늘은 올림픽파크텔 4층 아테네홀에서는 국민대토론 축구 국가대표 감독 선정과 엘리트 스포츠 미래 정책에 관한 그 국민 대토론회를 갖습니다. 아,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 오셔서요 좋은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거기엔 리얼미터가 그 우리나라 최초로 아마 그 엘리트 스포츠라든가 뭐 인기 종목이라든가 현역 은퇴 그 현역 선수 가운데 누가 인기가 좋으냐, 이제 4대 스포츠 가운데 어떤 종목이냐, 그리고 뭐 그 축구 국가 감독 그건 과연 그 내국인이 좋냐 외국인이 좋으냐, 이런 여론조사를 하거든요. 아, 그것도 뭐 굉장히 관심 모아지리라고 믿어집니다. 그래서 오는 24일 오후 2시 반에 올림픽 공원 내에 그 올림픽 파크텔이 있어요. 4층 아테네홀에서 국민 대토론 많이 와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그 선착순 한 100분에게는 뭐, 어유, 그거, 이번에 후원하는 그 강남 알파벳이라는 데서, 보니까 뭐 그 상품이 좋더라고요. 뭐 와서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요. 또 일찍 오셔가지고 자리 잡아서 좋은 우리나라 스포츠 발전을 위해서 가지고 계신 평소에 그 생각하고 있었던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무조건 건강입니다.